저는 지금 게스트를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 매점이 그렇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머리가 어, 어, 몰라, 달려. 그리고 저희 체육복과 어울리는 반지를 껴봤습니다. 아, 요즘 다나카 씨가 한 좀 유행이잖아요. 반지 어떠나요? 어, 또 뭐 해야 되죠? 정신이 없어요. 됐고?
고미? 어, 오시, 오신가 봐요. 오신가 봐요.
어, 오시는 것 같은데?
네.
들어오세요!
오!
여러분 맞이해주세요!
아! 뭐야 이거?
어, 조심 조심 조심.
선생님!
지금 무너지게 생겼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앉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김포 한가람중학교 졸업한 공칠 년생 황금돼지띠 유혜원이라고 합니다.
아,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오시다니. 어, 어, 좋아요. 준비했어요.
네. 아, 어, 네.
귀엽죠? 이게 요즘
어, 저 머리에 꽂아주세요.
뭐 에버랜드 갈 때 꽂는 건데 괜찮아요. 지금 에버랜드 느낌이니까.
혹시 매점 있어요?
음, 매점 있죠? 이게 다 매점 음식들인데요.
네.
여기 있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더 있어요. 엄청 많아요.
음.
아이스크림도 팔고, 어, 이거 전자랑드 뭐 음료수 팔고 되게 많이 파는데요. 혹시 먹어볼까요? 우리 하나씩? 뭐 먼저 먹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어, 저 이 빨간 거.
어, 빨간 거? 어, 먹으세요.
네, 제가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점심이죠?
네, 점심인가요? 아침 안 드셨어요?
음.
먹었어야죠. 아, 근데 오히려 잘 됐어요. 저희 학교 음식으로, 매점 음식으로 다 채우면 돼요.
음. 음.
아침에 진짜 배가 고플 때, 저희 아, 아침 안 먹고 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진짜 유용하거든요.
음. 혹시 녹차마루 있어요?
녹차마루 있을 거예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맞아, 있어요, 있어요. 근데 녹차를 제가 조금 그린티를 조금, 조금 멀리 해야 아, 아니, 녹차보다 민초 아닌가요?
네? 네? 민초요?
아, 민초죠. 아, 이거 할 말이 조금 많은데요, 여러분.
아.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돼요. 민초예요, 녹차예요?
급식 혹시 어때요?
어, 급식 진짜 잘 나오죠. 저 그 급식 뭐, 뭐 나오는, 뭐 나오냐면 잔치국수 많이 나오고 카레 많이 나오고 또 랍스터 나오고 베라!
음, 네. 음. 음, 맛있다. 음, 베라, 네.
베라 진짜 좋아하죠. 베라 뭐 좋아해요?
저 그린티.
손만한 계산기 vs 책상만한 계산기.
손톱만한 계산기요?
아,
저희 학교는 이제 시험마다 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네. 아, 진짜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계산기를 사용하는 시험을 보는 도중에 어떤 계산기를 쓰실 것이냐.
저희 그 회사 회계라는 그 시험을 볼 때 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줘요. 근데 그 계산기가 이 손톱만한 거냐 아니면 요따만한 거냐, 한 번 누를 때마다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음. 네?
멜로디가 띵 띵 띵 띵 띵 띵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부정행위 아니에요? 근데 저는 관심 받는 거 좋아해서 저는 큰 거를 해가지고 오히려 친구들의 집중력을 다 흐트러 놓고 제가 일 등을 하면.
아, 아, 오, 새로운 관점.
다음, 겨울에 홈베이스에서 패딩 없이 공부하기 vs 여름에 에어컨 없이 바리스타실에서 빵 만들기.
와, 이거 조금 빡센데.
그 홈베이스가 뭐예요, 혹시?
홈베이스가 삼 층에는 어, 작년에 만들어진 건데요.
네.
갓 만들어진 아주 좋은 학생들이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인데요.
어,
거기에서 패딩 없이 공부를 할 거냐, 아니면 저희가 저희 학교에 베이커리 카페가 있잖아요.
음. 네네네.
거기서 실습하는 베이커리를 여름에 에어컨 없이 하겠냐. 둘 중에 뭐 선택하실래요?
근데 저는 더우면은 짜증이 나거든요?
어, 인정. 그거 인정.
추운 날에는 그 더운 짜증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지 않나 해가지고.
음, 맞아.
네.
그리고 겨울에는 약간 오돌오돌 떨면서 말이 안 나오잖아요. 차라리 생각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짜증나는 거.
네? 저는 저 추운 걸 선택하고 있는 건데요?
아직도 생각 있는. 아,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낫다.
어, 네.
응, 오히려 그게 낫다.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제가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아무래도 특성화 보니까 학교 분위기 이런 거에 대한 좀 편견이 있잖아요. 학교 분위기 어떤지.
특성화고 생각하면 어, 되게 그런 편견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해서 어, 이 학교를 쓰는 게 맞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어, 특성화라고 해서 인문계만큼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 학교 학생들도 취업과 대학을 위해서 진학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자격증 따르고 진짜 열심히 나오고 있고 대학 준비하는 친구들은 또 따로 수능 준비도 같이 하면서 삼 학년 때는 수능을 준비할 수 있게 따로 실을 마련해주거나 그러기도 하거든요.
네.
공부 분위기도 잘 형성되어 있어요.
어, 그 혹시 여기 학교에 장학금 같은 제도 있어요?
맞아요. 장학금. 저희 학교 장학금에는 두 가지 장학금이 있어요.
네.
입학 성적 장학금은 원서 접수해서 들어올 때 입학 성적 내신 삼십 퍼센트 안에 들면 장학금을 주거든요. 어, 작년 신입생이 한 이백 명 정도 됐는데요. 거기서 한 구십 등까지 받았거든요. 어, 아마 들어오실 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도 받지 않았어요?
아, 네, 저 받았어요.
받았죠? 받았죠?
네.
<laughs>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학교 생활 하다 보면 또 상장도 받고 뭐 자격증도 따고 성적도 좀 올리고 그럴 거 아니에요? 이 학기 말에 어, 장학금을 줄 거예요.
네.
물류장학금이라고 어, 한 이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 제가 사실 보통 교과, 국수사과영 이런 거에 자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혹시 전공 교과가 얼마나 크게 차지해요?
음. 일단 일 학년 때는 공통과정과 베이커리 카페과로 나뉘잖아요.
네.
공통과정에는 공통으로 배우는 정보랑 회계가 있고요. 베이커리 카페과에는 어, 회계 대신에 배- 제빵으로 바뀌거든요. 이, 삼 학년 때는 저희가 노려볼 수 있는 게 전공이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성적을 올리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한 이 학년 때는 비율이 반반 정도 된다면 삼 학년 때는 완전 전공이기 때문에 성적을 확 올리기 좋을 거예요.
음,
혹시 고민 조금 해결된 것 같아요?
네. 어, 네, 진짜 많이 도움됐어요.
와서? 진짜요?
네.
고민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음, 즐거웠다니 다행이에요.
네.
저렇게 들어오신 거 진짜 환영하고 너무 축하드려요. 마지막으로 cheers 한번 합시다.
음. 그래서 발견해.
발견에 cheers! 아이고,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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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이제 가세요, 가세요. 빨리 가세요. 싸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아, 이거 들고 갈게요, 그냥 이쪽으로.
어, 들고 가세요.
네.
어, 아니요, 제가 문, 문 열어드릴게요. 그만 드세요!
감사합니다.